하루는 이른 새벽부터 삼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여자가 법당을 기웃거리더라고요. 무슨 일로 찾아왔냐고 물으니까 소개받고 왔다면서 자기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법당에 여자를 들였는데 갑자기 귀에 사방에서 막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이런 소리 너무 싫어.
나도 싫어.
이 여자가 지금 구설수에 올랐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가 있구나.
어, 여자한테 지금 이리저리 말이 많아서 마음고생하죠? 라고 물어보니까 고개를 막 끄덕이면서 맞다고 자기 얘기를 들려주더라고요. 부모님께서 크게 찜질방을 하고 있대요. 아, 이 찜질방 집에는 첫째인 언니는 공부도 잘하고 석박사에 유학까지 다녀왔지만 남자에 관심이 없어서 사십 대 초반인데도 아직 결혼을 못했대요.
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전혀 문제되지 않아요.
그럼요.
그리고 이제 둘째 딸인 이 여자는 삼십 대 중반이었는데 열심히 회사를 다니다가 사내 연애로 남편을 만났고 결혼에 성공했죠. 동네 사람들이 어, 자주 다니던 찜질방집에 딸내미들이었으니까 여러 사람들의 입에 종종 오르내리곤 했는데
그치. 응.
이번에는 정도가 너무 심했대요.
어머.
하루는 엄마가 매점 카운터를 보고 있었는데 아주머니 두 분이 얘기를 하더래요.
응.
아우, 글쎄 이 집 둘째 딸이 남편 말고 다른 남자랑 모텔에 들어갔대.
어머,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엄마는 그 얘기를 듣곤 당장 아주머니들 계신 데로 막 달려갔대요.
응.
막 삿대질을 하면서 화를 내니까 어, 자기들은 그냥 이제 들은 얘기 하는 건데 뭐 어쩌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더래요.
응, 응. 네, 어.
엄마는 바로 여자한테 이제 전화를 걸어서 어떻게 된 건지 물었는데 여자가 깜짝 놀라면서 아, 어디서 그런 말이 나왔냐고 억울해 하다가 한편으로는 사실도 아니고 말도 안 되는 소문이니까 큰 문제 안 생기겠지 하고 생각을 했대요.
음, 맞아. 그러시.
근데 이제 날이 갈수록 소문에 살이 더해가면서 나중엔 두 집 살림까지 차렸다는 말이 이제 돌았다는 거예요.
아유, 진짜.
게다가 이제 회사에 동네 사람들도 다니고 있어서 소문이 쫙 퍼졌다고 하더라고요.
아, 웬일이야.
재밌네. 아주 드라마를 잘 쓰네.
아유, 진짜.
아이고. 여자는 이제 소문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계속 술을 먹게 됐는데
음.
이걸 보고 이모가 안쓰러워서 저를 소개를 시켜줬대요.
아.
그런데 이제 여자의 얘기를 듣는 내내 계속 찜질방이 눈앞에 화경으로 보이는 거예요. 순간 소문이 어디서 나왔는지 느낌이 딱 오는데 아, 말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찜질방?
바로 가족이 소문을 내는 느낌이 딱 들었어요.
가족이? 에?
대박.
어, 어머머.
미쳤어.
가까운 사람부터 의심해봐요. 그리고 꼭 남편 뒤도 잘 밟아보세요 라고 말을 전했어요.
남편?
음,
여자는 이제 말도 안 된다며 펄쩍펄쩍 뛰다가 찝찝한 얼굴로 법당을 나섰어요.
아, 궁금하다.
얼마 후 여자한테서 이제 전화가 왔어요. 여자한테 들은 내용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어요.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아, 남편이 수상했다는 거예요.
아. 어.
음,
연차를 전부 끌어서 쓰고 출근하는 척하면서 남편 뒤를 이제 쫓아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회사랑 집만 왔다 갔다 하고 며칠을 쫓아다녀도 특이사항이 발견이 안 되는 거야.
음.
하지만 딱 하나,
음.
점심시간마다 찜질방을 다녀갔다는 거예요.
어, 네.
그때 제 말이 딱 생각이 나더래요. 그래서 정말 찝찝하고 기분이 안 좋더래요.
오.
그래서 남편이 찜질방에 갔을 때 따라 들어갔는데 매점에 엄마가 안 계시고 언니가 있었다는 거예요.
잠깐만.
나도 알 것 같아.
오.
이상하다 싶었는데 언니가 동네 아줌마들이랑 막 얘기하다 말곤 남편을 쓱 보더니 씩 웃더래요. <laughs>
어머. 어머.
그때 여자는 느낌이 쎄했대요.
우리 뭐가 있구나.
뭐 있네.
남편은 수면방으로 사라졌어요. 여자는 설마 했는데
진짜 설마. 들어가지 마라.
구석에 있는 수면방에 가림막 <laughs> 쳐놓은 커튼 밑으로 발이 네 개가 보이더래요.
아.
아.
와, 같이 들어갔네.
아, 잡혔어.
음.
여자는 그 수면실 커튼을 살짝 들쳤는데 거기서 언니랑 남편이 이상한 짓거리를 하고 있더래요.
아우, 열받아.
드라마다.
그렇지.
에휴.
예.
아.
여자는 이제 심장이 막 쪼그라드는 듯한 기분에 그 둘을 바라보다가 그냥 나와버렸어요.
아! 누구 하나 난 죽였다. 자.
그니까.
아유, 어떡해.
그리고 그때쯤 알게 된 사실이 있었는데 여자를 괴롭히는 소문은 언니가 직접 내고 다닌 거였어요.
뭐야.
미친 언니다, 진짜.
그 언니가 맞아. 아우.
아, 여자가 바람핀다는 헛소문을 내서 여자의 남편이 이혼을 요구할 빌미를 주면 둘을 갈라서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속셈이었던 거죠.
어머, 어머.
아.
이제 여자는 이제 가족도 못 믿겠다고 엉엉 우는데 너무 안쓰러웠어요. 그래서 이제 그 여자분에게 앞으로는 좋은 일만 가득하라고 사주에 꼭 필요한 부적을 촛대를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새겼어요. 더 이상 가족들 간의 분쟁이나 분란이 생기지 않게끔 촛불 발원을 해드렸어요. 그 후 이제 여자분에게 연락이 왔는데 소송 끝에 위자료도 넉넉하게 받고 이혼을 했대요.
오.
그리고 이제 부모님은 언니 보는 게 서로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래서 연을 끊어버렸고 언니는 해외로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아, 끊어야 돼.
오, 대단하시다.
지금 여자는 좋은 사람도 만났고 그리고 일도 잘 풀려서 영업도 잘 된다고 간간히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다행이다.
말도 안 되는 소문이 계속 내 주위를 맴돌 때는 등잔 밑이 어둡다고 하잖아요. 한 번쯤은 주위를 잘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